네, 안녕하십니까. 삼월 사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미 증시는 금리 상승에 따른 기술주 약세가 심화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내림세로 마감했습니다. 전통산업 비중이 높은 다우지수는 영 점 삼구 퍼센트 내린 반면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이 점 칠 퍼센트 하락하며 여타 지수 대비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 일 점 삼일 퍼센트 내렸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틀째 삼 퍼센트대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전일 아시아 거래 시간에서 한때 일 점 사 퍼센트 선을 하회했던 미국채 십 년물 수익률은 뉴욕 시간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선에 다시금 근접했습니다. 미국 공급관리자협회가 발표한 서비스 피엠아이에서 물가 관련 하위 지표인 지불가격지수가 이천팔 년 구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 점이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여기에 민주당이 일 점 구조 달러 규모 부양 패키지의 원활한 통과를 위해 내용 수정을 받아들이겠다는 소식도 금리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대규모의 재정 부양이 통과되는 만큼 국채의 공급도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금리 상승에 취약한 기술 성장주들은 대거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총 일 위 기업인 애플이 이 점 사오 퍼센트 내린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그리고 알파벳이 이 퍼센트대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테슬라의 경우 사 점 팔 퍼센트, 넷플릭스의 경우 오 퍼센트가량 내렸습니다. 반면 골드만삭스, 시티그룹, 제이피모건 등 대형 은행주는 일에서 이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아메리칸 항공과 카니발, 그리고 메이시스 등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들도 이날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차량 공유 업체인 리프트의 경우 시장 기대를 웃도는 이월 월간 이용자 실적이 확인되면서 팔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경쟁 업체인 우버 역시 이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유가 상승의 영향으로 에너지 섹터가 일 점 사삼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금융과 산업재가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대형 기술주가 포함된 아이티와 경기소비재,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이 상대적 약세를 보였습니다. 글로벌 백신 보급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코로나 확진자 수에서도 유의미한 감소세가 확인됩니다. 경제활동 재개 기대감이 고조되는 만큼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점진적으로 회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통적인 경기 민감주와 함께 소비자 서비스 관련 업종에도 관심을 지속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